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주 서사라 마을회관 인근에 자리한 만원포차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자투리 생고기예요. 대장부 스타일의 여사장님께서 홀로 꾸려가시는 아담한 공간입니다. 점심엔 한식 뷔페로 손님을 맞고 저녁엔 고깃집으로 영업하는 트랜스포머형 업장이에요. 초슬목 한가한 틈을 노려 소리 소문 없이 입장했습니다. 위장에 여유 공간이 넉넉지 않은 상태였던지라 간단히 맛이나 볼 요량으로 자투리 생고기 2인분만 부탁드렸어요. 그야 어찌됐건 제주산 생고기가 200g에 1만원이라면 평소 자주 구사하지 않는 가성비라는 표현을 끄집어냈어도 무방할 듯 했습니다. 가성비 훌륭했어요. 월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려봐도 김치 국물 한 그릇 받아볼 수 없었던 이유는 만원포차에서 고기 메뉴를 주문할 경우 세미한식 뷔페가 무상 제공되기 때문입니다. 사장님께서 음식남이 주문한 고기를 장만하시는 동안 안주 삼을 만한 것들을 깜냥껏 담아왔어요. 촬영 시 초점이 날아가기 일쑤인 소금을 준비하는 것도 오롯이 손님의 몫이더군요. 가요계에 거짓 없는 마음 하나로 당신만을 기다리는 속이 꽉 찬 남자 99.9가 있다면 제주 만원포차의 셀프바에는 살이 꽉 찬 간장게장이 있었습니다. 무턱대고 짜지 않아 좋았던 간장게장 안주 삼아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윤기 잘잘 흐르는 제주산 자투리 생고기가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이제나 저제나 하며 수시로 주방을 넘겨다 본 덕에 사장님께서 수차례에 걸친 저울질을 통해 정확한 중량의 고기를 제공하시고자 노력하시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얼핏 양이 적어 보일지도 모르겠으나 양이 적은 게 아니라 접시가 큰 거예요. 방문 당일의 강수 확률과 기준금리, 비트코인 시세와 낮 최고기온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도출해낸 정량을 불판 위에 얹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덩어리째 받아온 자투리 고기를 직접 손질해 손님상에 올리기에 그때그때 제공되는 부위가 다를 수 있다 하셨어요. 이날 음식남이 불판 위에 올린 고기는 배바지와 쫄대기가 주를 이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님 말고요. 장기간에 걸쳐 프로고기 태우로 협회 우수회원 자격을 유지 중인 음식남은 눈앞에 생고기를 생고깃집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 체내 보유 중인 극소량의 집중력 대부분을 불판 위에 쏟아부어야만 했습니다. 10년과도 같았던 10분이 지났을 무렵엔 불판 위에 생고기가 단 한 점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죄다 익은 고기뿐이었습니다. 그냥 익은 고기가 아니라 노릇노릇하게 잘 익은 고기였어요. 소우주 없이는 고기를 못 먹는 지병을 앓고 있는지라 진동안동 한 잔 털어넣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주 만원포차의 자투리구이는 굽는 보람이 있는 고기였어요. 잘 구운 자투리 한 점, 열 삼겹 왕부럽단 얘기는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풍부한 육즙과 농후한 육향, 쫄깃한 식감에 이르기까지 보통 흠잡을 만한 곳이 없었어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맛까지 저렴하진 않았습니다. 간단히 2인분만 먹고 일어서겠다던 입점 당시의 다짐이 슬픈 다짐이 되어버리고 말았음은 물론이에요. 소우주 추가를 피할 수 없었음은 당연지사입니다. 추가 주문한 주육도 단가마의 눈처럼 순식간에 자취를 감추고 말았음을 가지고서 두말하는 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에 불과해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